안녕하십니까. 휴메인 시스템 대표 권천수입니다. 지금부터 R&D 사업비 관리시스템 온라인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관리 일반 사항과 두 번째 시스템 접속 및 회원가입 절차, 세 번째 회원정보 설정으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관리 일반 사항입니다. 전담기관은 아시는 것처럼 전라북도 테크노파크가 전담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관기관은 협약과제를 수행하는 기관을 주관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으로 과제를 수행하는 기관을 참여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사업은 테크노파크가 진행하는 사업, 이 사업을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협약과제는 주관기관인 테크노파크와 협약과제를 진행하는 그 과제 명칭을 그 협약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계좌는 특히 이게 중요하죠. 지금 현재 이번부터 올해부터 바뀌는 이 모계좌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전담기관에서 사업비 계좌를 기존에는 이제 그 민간부담금 계좌에서 모든 사업비가 집행이 됐는데, 이제는 모계좌에서 이제 집행이 되도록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모계좌를 중심으로 이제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간부담금 계좌는 협약과제의 민간부담금을 관리하는 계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예전에는 민간부담금 계좌에다가 돈을 넣어놓고 사용을 했지만, 이제부터는 이 민간부담금 계좌에다 넣어놓지 않고 모계좌에다 모든 돈을 넣어놓고 사업을 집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민간부담금 계좌는 이제 뭐 신용카드라든지 인건비 등을 여기에다가 이제 이체 요청을 해서 민간부담금에서, 모계좌에서 민간부담금 계좌로 입금이 되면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비는 실제 이제 협약 과제가 진행되는 사업비를 그 사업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된 비용을 사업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민간부담금은 지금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민간이 부담하는 비용을 민간부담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산은 지금 현재 기존에는 뭐 위탁정산만 있었는데 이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일반 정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정산은 주관기관이 정산을 직접 하는 그런 정산인데, 이번부터는 모두 위탁정산으로 진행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탁회계법인에서 위탁하여 정산이 진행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기존에 해보셨던 그 주관기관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선지급 과제와 실시간 이체 과제입니다. 그래서 선지급 과제는 기존에 수행했던 과제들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지급으로 돈을 먼저 민간부담금 계좌에다가 지급하고 나서 사업을 진행하는 거고, 실시간 이체과제는 모계좌에다가 민간부담금까지 입금을 한 뒤에 이걸 이체 승인을 통해서 사업비가 집행되는 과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환수와 환원은 이자나 기술료 등의 반납받을 것인지 반납할 것인지에 따라서 환수와 환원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제 사용자 권한입니다. 과제 책임자는 그 과제에 대해서 과제 신청이라든지 과제 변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업비 내역을 등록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변경 내용을 등록하고, 특히 이체 담당자를 지정한다든지 참여 연구원을 지정한다든지, 그래서 과제의 모든 책임을 지는 과제 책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체 담당자는 실제 이체만 담당하는, 그러니까 그 사업비 사용 내역을 등록한 걸 조회하고 그리고 이체를 관리하는, 그러니까 이체를 실제 과제 책임자가 사업비를 등록을 해놓으면 이체 요청하는 거는 이체 담당자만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체 담당자는 나중에 이제 기술료라는 부분이 있는데, 기술료에서 그 기술료가 납부를 하고 기술료 납부했다라고 등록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이체 담당자가 담당할 수 있도록 그런 권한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연구원은 실제 이 과제의 그 집행 내역을 조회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과제 정보라든지 집행 내역, 사업비 집행 내역을 등록을 하고 이제 등록된 것만을 가지고 조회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탁회계법인은 집행 내역 모니터링, 그러니까 과제에 대한 정보도 이제 확인할 수 있지만, 이제 앞에서 이제 설명드렸듯이 이제 정산 방식에 따라 위탁회계법인이 이제 지정이 되면 이제 집행에 대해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집행 내역이 잘못된 경우에는 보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게 사용을 잘못하면 인정한다든지 불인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마무리가 되고, 과제에 대한 그 정산을 이제 회계 감사 보고서가 만들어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정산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자, 사용자 권한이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다음 업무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쪽은 지금 현재 전담기관에서 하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업을 먼저 등록을 하고요. 사업별로 협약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그 신청을 하겠죠. 예, 통보를 하면 신청하도록 돼 있어서 신청을 하면 사업비가 모계좌에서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민간부담금을 신청을 하면서 여기다가 입금을 하겠죠. 입금을 하고 그리고 나서 주관기관이 사업비에 대해 사용 등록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등록을 하고 승이체 요청, 그러니까 이체 요청은 누가 한다고 그랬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체 담당자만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업을 등록하면서 이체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체 규칙에 따라서 이게 뭐 하루에 몇 건씩 아니면 사업비의 총 사업비의 단일건이 30% 이상이 지나면 과이체로 처리돼서 이게 수동이체로 전환된다든지 아니면 자동으로 이체된다든지, 뭐 수동이체로 전환되게 되면 여기에 이제 민간부담금이 수동으로 사업 담당자가 직접 승인을 해줘야만이 이체가 된다든지 아니면 반려해서 다시 한번 이체 요청을 하도록 이렇게 처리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업비 증빙을 모두 다 끝나면 위탁회계법인이라든지 아니면 주관기관에서 사업 담당자가 보완이라든지 그 다음에 위탁회계법인에서 뭐 인정 불인정을 이제 처리가 마무리가 되면 그 사업비에 대한 집행이 완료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위탁회계법인에서 여기에 대한 인정 불인정 처리 그리고 보완 요청 처리가 다 마무리가 되면 이쪽에 회계 감사 보고서는 이제 끝나고 이렇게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정산 요청이 오면 여기에 따라서 신청에 대한 정산 신청에 대한 반려라든지 잘못되면 반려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반려 통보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신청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과제가 진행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과제가 완료가 되면 이제 사업별로 정산 내역에 대한 반납을 받는다든지, 실시간 과제는 정산을 기존에는 선지급 과제 같은 경우에는 반납할 금액이 나오겠지만 정산 금액이 지금은 모계좌에다 모두 돈을 넣어놓기 때문에 모계좌에다 모두 한 통장에다 모두 넣어놓기 때문에 남은 그러니까 민간부담금에 대해서 남은 잔액에 대해서는 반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료죠. 지금 현재 사업비에서 지금 10%에 대한 환수를 받는, 그러니까 이 기술료를 환수를, 그러니까 사업비를 전담기관에다 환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산할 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과제에 대해서 성과 관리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 특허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것들이 사업에서 이루어진 성과들을 여기다가 등록하시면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비 집행 업무 흐름입니다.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JBTP가 있고요. 주관기관이 있고 참여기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민간부담금 같은 경우 참여기관은 주관기관에다가 입금을 하고 이 주관기관은 모두 다시 모았다가 여기 TP 전담기관에다가 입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모계좌에서 실시간 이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사용 등록 위에 이제 사업비 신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청을 한다는 건 사업비 등록을 하고 이체 요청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급 중지에 대한 여부 검사를 합니다. 아까 이체에 대한 그 검사를 한다고 했죠. 이체 규칙에 의해서 검사를 한 뒤에 자동이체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이체의 경우에는 민간부담금 계좌를 거쳐서 간다든지 아니면 직접 민간부담금에다가 이체를 해준다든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수동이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담당자가 이제 직접 이제 이체 승인 처리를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민간부담금 계좌라든지 아니면 이제 거래처 계좌에다가 입금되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과제 이체는 무조건 신용카드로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이나 참여기관에서 내부 결제를 거쳐서 신용카드를 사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사업비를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사업비에 대해서 내역에 대해서 이체 신청을 합니다. 이건 누가 하냐? 이체 담당자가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체 처리가 진행이 되면 이거는 이자 간 이체라고 해서 이자 간은 뭐냐면 그 모계좌에서 민간부담금 계좌로 입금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민간부담금 결제 계좌에다가 대금이 입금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일정한 기간이 되면 신용카드 결제가 되겠죠. 이렇게 결제가 되면 여기에 이제 입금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전자세금계산을 발행할 때의 방법입니다. 여기 똑같습니다. 주관이나 참여기관이 직접 결제라든지 세금계산서 발행이 되면 여기 사업 등록하고 쭉 이렇게 해서 신청하고 이체 승인이 떨어지면 이거는 이제 거래처까지 가겠죠. 결국은 이제 뭐냐면 민간부담금 계좌를 거쳐서 자동으로 거래처 계좌 입금 처리가 됩니다. 이체 처리가 된다는 건 뭐냐면 3자 간 이체 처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계좌에서 민간부담금 계좌로 거쳐서 거래처 계좌로 이체된다는 형태로 되고요. 그리고 나서 집행 내역을 입력하게 되면 전자세금계산서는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인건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인건비도 마찬가지 그 내부 결제를 통해서 사업비 사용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인원들이 이제 참여연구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책임자라든지 이렇게 있죠. 이거에 대해서 이체 요청을 합니다. 근데 등록은 여러 명 한 번에 등록하도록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요거는 건건이 처리되도록 프로그램화 돼 있어서 이체 승인이 떨어지면 이자간, 요거는 이제 이자간 이체라고 해서 승인이 떨어지면 모계좌에서 민간부담금 계좌로 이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체가 되면 요거를 이제 직접 이제 그 인건비에 대해서 이제 참여연구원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책임자한테 인건비들은 이제 입금하게 되는 그 경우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인건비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자, 기타 증빙입니다. 기타 증빙은 마찬가지 여기까지 등록하고 사용해서 이체 신청을 하는데, 이거는 대부분들이 기타 증빙은 이제 예를 들면 연구원들이 출장을 다녀오면 특히 이제 법인카드, 지금 사업비 카드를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특히 이제 사업비 카드로 하지 않고 개인 카드로 사용하게 되면 개인이 사용한 비용을 이제 이체해 줘야 되는 경우들이 있겠죠. 그러면 이 사업비 등록, 사용 등록을 하고 이체 요청을 하면 이건 이제 3자간 이체가 되겠죠. 그런 것들은 3자간 이체가 돼서 민간부담금 거쳐서 누구한테? 연구원한테 이제 그 비용이 가겠죠. 지급 대상자 계좌로 자금이 이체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업무 흐름이 되고요. 자, 다음은 혹시 이제 이체를 했는데 내가 잘못 이체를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잘못 이체했을 때 착오 송금이 됐을 경우에는 복원 처리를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어떤 방법으로 절차가 되냐면, 일단은 복원 요청을 하려면 그 돈을 다시 회수를 해야 되겠죠. 회수를 한 뒤에 모계좌에다 입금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집행내역을 선택을 하고 그 집행내역에서 복원 요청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서 복원 요청 기능을 입금 일자하고 입금 금액하고 입금자하고 이렇게 작성하고 어떤 이유 때문에 잘못 이체했으니까 다시 복원을 요청합니다 라고 하시면 이 입금 확인하고 이제 전담기관에 있는 사업 담당자는 모계좌 입금 확인을 하고 복원을 승인해 주겠죠. 그러면 그 비목에 대해서 사업비가 복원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정산 업무 흐름입니다. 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위탁정산과 일반 정산이 있다고 그랬죠. 위탁정산 같은 경우는 위탁회계법인을 통해서 정산이 이루어지고, 일반 정산은 전담기관에서 주관기관 정산을 직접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현재는 위탁회계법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관기관과 참여기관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집행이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위탁회계법인에서 정산이 이루어지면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보완이라든지 아니면 인정 불인정이 모두 다 처리가 되면 특히 이제 전담기관에서도 이제 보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주관기관이나 참여기관에서 모두 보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리한 뒤에 이쪽에서도 이제 편집이 이루어지겠죠. 여기가 끝나면, 위탁회계법인이 끝나면 직접 주관기관의 과제 책임자가 정산검토 편집을 합니다. 그래서 한 뒤에 승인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승인 요청을 하면 이쪽에서는 검토 결과를 하고 검토를 하고 문제가 있어 그러면 다시 반려하겠죠. 그럼 다시 여기서 편집을 해서 다시 요청을 하면 제대로 됐으면 승인해서 정산 승인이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승인 완료 통보가 오게 되면 사후관리 쪽에서 이제 정산액을 확인하고 기술료를 얼마를 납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납부를 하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납부 내역을 확인합니다. 이쪽에 전담기관에서는 기술료에 대한 납부 내역을 확인하고 사후관리 내역 등을 이제 이쪽에서도 같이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제 반납해야 될 것들도 확인하지만 기술료라든지 이런 것들, 성과관리까지도 여기서 사후관리 내역에서 관리를 하게 되고요. 이제 이쪽 주관이나 참여기관은 이제 마지막으로 성과관리를 하시면 과제가 진행이 완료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업무 흐름은 보시는 것처럼 협약과제라든지 집행관리, 정산관리, 사후관리, 정보마당, 회원 서비스 등 이렇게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스템 접속 방법 및 회원가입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접속 방법은 화면처럼 https://rcms.jbtp.or.kr을 입력하시면 아래처럼 이렇게 그 화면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접속하는 방법은 이렇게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로그인 창 아래쪽에 보시면 회원가입이라는 버튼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면 자, 다음 보시는 것처럼 이용 약관 동의가 있습니다. 뭐 이용 약관 동의를 끝난 뒤에 이제 처리하는데 특히 SMS 같은 경우 이제 주의사항 중에 하나가 SMS 같은 경우에는 이체 담당자는 무조건 승인 동의하는 걸로 처리해 주셔야 업무상 용이하다라는 점 꼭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전체 동의를 해 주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동의 후 다음 단계를 넘어가면 자, 이제 본인 인증을 하게 됩니다. 이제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하는데 이렇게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한 뒤에 다음 보시면 정보 입력을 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본인 인증을 하면 이 위쪽에 있는 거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정보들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특히 이제 별 표시 있는 부분을 필수사항이니까 입력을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휴대폰 문자 메시지 동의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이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핸드폰 찾기라든지 아니 핸드폰의 아이디 찾기라든지 비밀번호 찾기 하시려면 꼭 요게 필요하다는 점 꼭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가입 요청 정보라고 있습니다. 이게 회원가입을 한다고 해서 모두 승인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입 요청 정보에다가 그 본인의 사업 담당자 오프라인으로 협약 과제를 제출했던 그 과제의 담당자 이름과 그 협약 과제 이름, 그 협약 과제를 여기다가 명칭을 여기다 입력을 하시고 나서 자동 등록 방지 코드를 입력하시고 가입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입 요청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타나고요. 요거는 관리자라고 해서 사업 담당자나 총괄 담당자가 승인을 해주셔야만이 이 시스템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통 이제 로그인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사용하시다가 이제 오래 사용을 안 하시면 아이디를 까먹었다든지 아니면 비밀번호를 잃어버렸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이디 찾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이디 찾기 버튼을 클릭하고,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성명과 가입 당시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본인 인증 후에 요게 문자로 휴대폰, 그 지금 현재 본인 인증했던 그 문자로 이 아이디가 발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비밀번호 찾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밀번호 찾기는 특히 이제 이걸 클릭하고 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앞에서 찾았던 아이디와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똑같이 이제 본인 인증을 통해서 이제 임시 비밀번호가 문자로 발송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비밀번호 5회가 틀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금으로 전환된다는 점, 이 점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특히 이제 로그인 하실 때 5회 동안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5회가 잘못되면 자동으로 잠긴다라는 거, 요건 꼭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잠긴 경우에는 특히 이제 비밀번호 찾기를 통해서 임시 비밀번호를 부여받아 가지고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요게 꼭 비밀번호 찾기를 통해서 하시면 된다는 점. 자, 세 번째로 나의 정보 설정입니다. 회원 정보 설정이죠. 자, 자, 세 번째로 회원정보 설정입니다. 자, 첫 번째로 나의 정보 설정입니다. 자, 아이디 패스워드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통해서 아이디 패스워드 승인된 뒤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런 메인 화면 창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위쪽에 보시면 나의 정보 수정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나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입될 당시의 비밀번호 다시 한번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의 정보 확인이 되고 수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 아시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히 이체 담당자는 이체 비밀번호 설정, 이제 두 번째가 이체 비밀번호 설정인데요. 이제 상단에 이체 비밀번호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체 담당자는 무조건 이체 비밀번호를 제일 먼저 로그인 한 후에 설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체 비밀번호 설정을 클릭한 후에 자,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이체 비밀번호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체 비밀번호 설정을 하고 잃어버린 경우에는 재설정하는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해서 다시 한번 설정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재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재설정이라든지 이렇게 입력하는 경우에는 비밀번호하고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는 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특히 숫자 6자만이 가능하고요, 이 비밀번호는. 그리고 이체 비밀번호는 보안을 위해서 3개월마다 꼭 변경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잠금이 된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이체 비밀번호가 틀리게 되면 아이디 패스워드도 틀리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죠. 5회 이상 틀리게 되면 잠금이 된다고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 5회 이상 틀리게 되면 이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앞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5회 이상 실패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고 이체 비밀번호를 재설정해 주십시오라고 멘트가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고 이렇게 회원정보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